너 축구할래? 공부할래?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 안녕하세요. 노포메이션 륭TV입니다. 축구뿐만 아니라 한국 스포츠는 그동안 엘리트 시스템으로 선수를 육성해왔습니다. 엘리트 시스템, 쉽게 말해보죠. 초등학교에 축구 잘하는 애가 있어요. 결정을 해야죠. 너 축구할래? 공부할래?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 이게 엘리트 스포츠입니다. 엘리트 스포츠를 통해서 장단점이 분명했습니다. 단기간에 생각보다 많은 엘리트적 선수들을 육성할 수 있는 제도적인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엘리트 스포츠는 운동하는 기계를 만들어 왔어요. 지금의 엄청난 부작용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최근 문체부 교육부에서 정책을 많이 바꿨습니다. 공부하는 운동선수 육성. 달콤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좋은 말인데 말처럼 진행이 되면은 너무나 이상적이죠. 그런데 과연 지금 이 정책이 현장에서 잘 반영이 되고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게 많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정책이 바뀌었습니다. 공부할 거 다 하고 남는 시간에 이제 훈련을 하자는 거예요. 너무나 좋죠, 취지가. 근데 지금은 조금 혼란의 시기 같아요. 초중고 카테고리를 쭉 살펴보면은 단계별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축구를 처음 시작하는 초등학생들의 단계 때는 따라갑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했으니까 수업 다 받고 방과 후에 훈련하고. 그런데 중학생 카테고리만 돼도 고등학생 되다 보면 더 심각해지고, 그때부터 선수들이 좀 적응을 힘들어해요. 처음부터 그 습관이 안 되었기 때문에. 가령 대학총장협의회에서 만든 c제로룰이라는 게 있습니다. 축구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해당이 되는데, 이전 두 학기의 평점 학점이 C학점이 안 된다면 대회를 못 뛰어요. 등록도 안 되고. 이 정책 너무 좋죠. 학생 선수를 육성하자는 정책이니까요. 근데 C학점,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쉬운 누워서 떡 먹기 같은 학점이지만, 반대로 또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어색하고 다가가기 어렵고 만들어내기 힘든 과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서 잘 정책이 정착이 된다면 너무나 좋습니다. 문제는 지금 당사자들의 문제예요. 뭐든지 정책이 바뀌면 그 해당 시기에 놓여있는 그 골짜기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학원 스포츠도 격동기입니다. 그렇다고 안 할 수는 없습니다. 공부하는 운동선수 육성, 이 달콤한 말처럼 이게 실제로 달콤하게 해야죠. 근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주 투명한, 아주 영리한 정책들이 필요하고요. 한쪽만 맞춰가면 안 됩니다. 같이 방법을 찾을 게 필요하겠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대한축구협회도 지금 정부 기관이랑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실제로 고1 때 짧게 외국에서 선수 생활을 잠깐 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 당시 선수들을 보면 학교를 가는 선수도 있지만 학교를 뭐 잘 안 가고 그런 선수들이 있었어요. 특이한 게 수업을 잘 안 가는 선수들은 훈련을 다 마치고 저녁에 숙소로 근처에 학교 선생님이 찾아왔어요. 우리한테 수업을 짧게 한 3시간 정도 해줬는데, 그때 우리가 들은 수업이 축구 선수에게 필요한 수업이었어요. 역사, 불어, 스포츠 영양학, 스포츠 역사, 그런 것들을 배웠었습니다. 고등학교 단계 선수들한테는 어느 정도 준프로잖아요. 이 선수들한테 수학, 제가 보기엔 크게 중요치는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느낌인데요. 결국 정책적으로 근처 학교와 혹은 교육부와 스포츠 기관이 연동이 되어서 이런 것들을 수업으로 인정해주는 아주 합리적인 선택으로 볼 수가 있겠고, 근데 이게 아마 20년 전 얘기라 저도 아재라 조금 이제는 좀 바뀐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 아시죠? 독일 상파울리에서 뛰고 있는 박이영 선수. 박이영 선수가 지난 시즌 1군 데뷔해서 골도 넣고 팀의 잔류를 확정시키는 아주 훌륭한 모습도 했었는데, 그 선수가 이제 2군 생활을 좀 하다 보니까 해준 얘기인데, 2군에는 이제 10대 학생 선수가 꽤 많대요. 예를 들어서 맨유의 래시포드처럼 예전에 팀 훈련을 예를 들어서 3시에라면 학교 때문에 좀 늦을 때가 있대요. 수업 다 바꾸는 거예요. 심지어 이런 프로 계약한 선수조차 결국에는 학업 퍼스트, 학생으로서 신분을 다 하고 그 다음에 프로, 이런 개념이 도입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 공부하는 운동선수입니다. K리그도 이제 이 정책을 도입을 했습니다. 준프로 계약 제도라는 걸 신설을 해서 제도적으로 프로팀 산하에 있는 선수들이 학생 신분으로 뛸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어요. 실제로 준프로 계약을 통해서 이미 계약한 사례도 생겨났고요. 그 뜻은 즉 17세 이상의 선수라면, 프로 산하에서 뛰고 있는 선수라면 이 선수가 이제는 프로 선수가 될 가능성이 꽤 높은 선수구나 라고 인정을 받은 수준이 된다는 겁니다. 이런 부류의 선수들에게 일반 학생들과 똑같은 교육을 한다는 것, 이거는 좀 비합리적이지 않을까요? 오히려 스포츠에 필요한, 해당 종목에 필요한 정보를 좀 습득을 하게 해주고 프로 선수로 성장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결론은 축구 선수에게 필요한 교육, 공부를 시키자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협회와 교육부, 문체부 머리를 맞대고 좋은 정책들을 많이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